그 개똥맵.
그러게요.
아니, 맥크리가 밴이 풀렸는데 왜 이렇게 싫어하지?
그러니까 애쉬를 더 많이 하네, 애들이. 얘 모이라 원챔이었구나.
레킹볼 할까 말까.
얘 모원챔이네. 모원챔인데 지금 모이라 밴이라 가지고. 아, 에임 못 믿겠어, 쟤.
아, 갈래요.
야, 나 딜할랭.
그래야긴 했다, 우리.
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.
그래야긴 했슈. 와,
제 딜 믿지 마요.
들어.
안 됨 뺄게.
하는 간.
고마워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다음에
아, 저 점 하나가 왜 이렇게 웃기지?
즐겨.
<laughs> 아, 디바, 오케이.
디바, 위도, 윈디바.
예.
아유, 이게 뭐야, 이거 뭐야.
오른쪽 윈스 뛰었다.
다 뛰어, 얘네. 어머.
디바 펑.
잠오, 잠오.
원숭이 반!
이거 윈스턴
원숭이 펑.
잠오.
아, 인벤 당했어.
잠시만요. 저.
원숭이 한번 갈 수 있어? 어, 뭐야, 먼저 갔네.
한 명 죽였는데?
야, 나 힐 줬는데 왜?
루시오 죽였어.
위도 왼쪽, 위도 왼쪽에.
천아, 이거 위도, 위도.
아, 나 왜, 맥크리 잡을 수 있었는데 에임이 안 좋아가지고.
여러분, 천천히 하세요.
네.
네.
위도우가 뭐.
고마워.
네.
간다.
야, 이 씨양놈아!
아, 미친 새끼 아니야, 이 씨발 족발 새끼.
아이고.
미안하다.
<laughs>
왜?
수면 빠졌다.
야, 나도 빠졌다, 나도 빠졌다.
위도 내 뒤에 있는 것 같은데?
어, 뒤에 맥크리 또 왔거든요?
아,
아, 제발, 제발.
안아보는 중, 루빡이랑 안아보는 중.
야, 나,
나 죽었어.
힐러, 힐러.
아, 위도 필!
아, 어.
아, 윈스턴 딱 필이었는데, 윈스 딱 필.
아, 까비, 까비.
저는 괜찮습니다.
이거
애쉬가 못하는 겁니다, 이거.
30초까지 이거.
애쉬가 못하는 거. 오, 잠깐, 아나님 뒤에 저 한 번만. 감사요.
아, 죄송합니다.
아, 엿됐다. 이거 가면 안 되는데.
죄송합니다. 아, 어떡해, 나 못 봤어요. 미안해요.
아니에요.
아니야.
제가 일부러 말 안 했어요. 내가
여기 밑에
디바
일부러 안
바보핀데.
터뜨렸거든요?
아, 그냥 뻥 줄 걸 그랬나?
아, 나 힐 밴 받았다.
아, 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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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 그거 있음.
밑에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서로 뛰기 가자.
아, 씨발, 미안!
위도 견제하러 한번 간다.
봐봐.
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.
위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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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도!
뭐부터 보는 거야?
나이스, 나이스.
야, 공 안 써?
서현까지 뺐다. 나도 궁 안 쓴다.
야, 성강피!
야!
아, 이거 왜 죽어!
위메, 위에, 왼쪽 아래.
미쳤나, 미안해. 와, 미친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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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돌아, 어. 와,
위메 개핀디?
야, 도망가, 도망가!
우리 숨자, 우리 숨자.
도망가!
자망가, 자망가. 자망가.
근데 우리 메르시.
완전 맥크리야.
개피.
예, 예.
네, 자클이야.
우리 안나, 우리 메르시도. 아, 이거 디발, 아니, 디발한다.
디바피.
나 이거 궁 쓰고 뭐냐, 걔 이름 뭐야.
아, 꺼지세요.
리퍼 할게.
아, 그래요.
응.
근데 그러면 위메는 쟤가 혼자 봐야 하는데, 아, 겐지 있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아니면 내가 탱 할까?
엄마!
아니, 탱하지 마, 제발.
알았어, 알았어. 야, 미안해! 이 씨양놈이.
나이스.
아, 야, 죽여버려, 죽여버려!
<laughs> 거점 가야 돼, 근데.
간다. 가자.
아나, 개피거든요?
불딱이 컷. 아나 개피라고? 아닌데? 야, 아나 봐봐, 아나 봐봐, 아나 봐봐.
야, 이거야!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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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나이스.
잘했어.
<laughs> 아, 윈스턴.
<laughs> 윈스턴 죽인 거 왜 이렇게 많아?
아, 나 맥크리로 이거 어떻게 계속 할까요?
그러니까 저기 뒤에서.
아니면 리퍼 바꿔볼까요?
아니면 힐을 하든가, 딜을 하든가 하면 돼요.
힐 할까?
탱은 안 해도 돼. 탱은 나 혼자만 할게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맛있는 거 혼자 먹으려고?
야, 배려해주는 거잖아.
<laughs> 아니, 아니야.
배려 아니에요, 이거?
농담이지.
이거 배려 아니에요? 아닌가?
야, 아, 미안해.
점프
씨.
야, 아, 어떡해, 이거! 아, 흑산이야, 이거!
존나 잘 쏘네?
아, 스매시 미친놈아!
힐러 한다.
야, 왜 죽었어?
소연 조심해.
와, 너무, 오, 뭐야, 여기.
어쩌란.
그냥 빠졌어.
어떻게, 나 비벼 말어. 잡여 말어. 잡여 말어.
내가 가야지.
겐지, 겐지, 겐지 빨리 와봐.
안녕?
야, 야, 나 잡인다?
겐지 빨리 와봐.
못 잡인다.
안 돼, 안 돼.
<laughs>
늦어, 겐지 늦어.
아, 겐지.
빠져, 빠져. 잡이지 마, 잡이지 마.
이거 딜 괜찮을 것 같아요?
아니.
아니면 나 리퍼하고.
모모를 믿어봐, 모모를 믿어봐.
1 네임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모모를 믿어봐, 모모를 믿어.
모모 힘을 보여줘.
모모를 믿으면 팥찌가 나오고면.
모모 힘을 보여줘. 나 뽕 언제 줄까? 뽕 언제 줄까?
좀 지금.
아, 저.
아, 씨발, 안 돼.
얘 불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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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타.
방어 빠지고,
같이, 같이 해.
단어
겐지, 여기 왼쪽 2층에 그거 있어.
죽으면 못 말이.
아, 이거는 안.
괜찮아, 괜찮아.
위도 있어, 위도. 그 왼쪽 2층에 위도 있어.
아, 저 죽어요.
백피야, 위도 백피야, 위도 백피야.
저 죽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다 피했다.
안 죽어, 안 죽어. 내가 계속 힐 키고 있어.
야, 이 미친 새끼들!
아, 그건 좀.
어, 우리 다 먹혔다.
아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게 뭐노, 이게 뭐노, 이게 뭐노.
자, 루시 있어, 루시 있어.
아, 이 새끼 끝까지 쫓아오네? 디바 씨양놈이 뒤질라고.
우리 왜 3일이요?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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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부셔.
안에 뭐가 있는데?
아,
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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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.
오른쪽 2층.
아나, 아나. 잠깐만, 나 뒤져. <laughs> 미안해요.
이 맥크리 새끼 왜 이렇게 잘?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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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야, 절대, 절대, 절대 없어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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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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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<laughs> Nice, nice, nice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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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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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가.
나 비트 와요. 야, 가자, 가자, 가자.
여기, 여기.
아니, 이게 말이 돼!
나 위메 보러 갈게.
일로, 일로, 일로. 말한다, 말한다, 말한다.
이거 위도 견제 돼?
어, 위대 견제 내가 돼. 응, 내가 죽었어.
어, 오케이, 고마워, 고마워.
나이스.
고마워, 고마워.
아, 잘 뛰었다.
이거 계속 공격, 계속.
맥크리 볼 수 있는 사람, 맥크리
반가워, 오른쪽 여기 꼈어. 얘 디바 꼈어, 여기. 님들아, 회전 초밥에 디바 껴있어.
모두 살려, 모두 살려!
어디, 어디, 어디?
야.
여기 디바 껴있어.
지금은, 지금.
heal ban, heal ban!
어디 갔어, 디바?
안 보여.
조져봐, 조져봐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조져, 조져, 조져.
이 쉬양놈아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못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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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해.
못해, 알아서.
그만해, 그만, 그만.
<laughs> 알았어.
왼쪽에 비벼, 왼쪽에 비벼, 왼쪽에 비벼.
왼쪽 위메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왼쪽 어디? 내가 보러 간다, 이 씨양놈아.
여기, 여기, 여기.
야, 이거 못할 것 같은데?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나와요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도망가, 도망가.
자망가, 자망가.
미쳤나봐.
어, 백숙이 나 도망가. 자망가. 백도 조심.
위도.
위도 여기 정면에.
1층. 죽으면 버버리.
쟤네 비트 썼어.
비트 빠졌다, 근데.
야, 얘 송하나, 송하나. 아이, 메카 탔다.
아, 저, 힐 좀, 제발!
어디네?
야, 이!
아이고.
뒤졌다, 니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일로, 일로.
나 이 개새끼야, 이 미친 새끼야.
아나필이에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이거 도망가.
왼쪽. 제발.
아이, 돌아가, 돌아가, 돌아가.
하나 잡아봐.
나, 거점, 나 거점, 나 거점, 나 거점.
뭔 일이야?
거점 가, 거점 가, 거점 가, 거점 가.
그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주먹질 한다, 주먹질.
나 죽여, 죽여, 죽여.
<laughs> 다시는 루시우를 무시하지 마라.
아, 미쳤나봐, 저 사람.
맥크리 버르장머리 없어. 미쳐버려.
아무도 무시 안 했어요. <laughs>
<laughs>
얘들아, 얘들아, 위도우 빠졌어.
아무도 무시 안.
위도우 빠진 거 할 거야.
어, 위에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야.
그리 버르장머리 고쳐줘.
맥크리 내가 나 딱 돼.
아, 미친, 왜 이래?
야, 뒤에 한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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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.
한조, 한조, 오케이, 오케이.
나 힐 밴이야, 나 힐 밴이야, 나 힐 밴이야.
회전초밥 위에 한조. 어, 잠깐만.
아, 뭐래.
뒤에 둔피 있거든요?
하고 우리.
둔피한테 저 물림. 님들아, 뒤에 둔피.
들어가야
나 루시 one이라, 지금.
안 돼, 아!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이거 리퍼 공 있는데.
나 한번 자비로 갈게. 자, 나 뒤지고, 어, 고마워. <laughs> 씨발, 고마워. 고마워, 얘들아. 뒤진다, 니네 다 뒤졌다.
이거야.
야, 나 싫어, 나 싫어!
어디고, 어디고. 어딘데, 어딘데.
비트,
둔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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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피. 아이고, 나 튀었다.
아나필, 아나필! 나이스. 야, 이거 죽으면
나 곧 오거든?
일로, 일로!
야, 나 곧 오거든?
아, 아니.
비트 오거든, 얘들아?
아, 존나 밀어.
디바 힐 밴, 디바 힐 밴. 나 살려.
일로, 일로. 아!
비벼! 한조 어딨어? 여기 있다.
님!
아, 우리
야, 힐 켰어, 힐 켰어.
야, 보보 잘 비빈다.
야, 나도 비트와, 나도 비트와.
야, 뭐,
야, 일단 존나 비벼, 존나 비벼.
나,
와, 씨발.
아, 근데 이거는 좀, 막턴에 비벼. 못 가? 아,
못 비벼, 못 비벼, 못 비벼.
아, 잠깐이. <laughs> 아, 잘했는데.
아, 개웃겨.
아, 봐.
<laughs> 아니, 갑자기?
나 살려.
갑자기 급발진함.
아, 존나 웃기네.
아,
<laughs> 아니, 아, 무기님 웃기지 마요.
미쳤나봐.
나 무기님 웃음소리 때문에 더 웃잖아. 나 무기님 웃음소리 때문에 웃겨 뒤질 것 같아.
웃기지 말라고.
아, 무기님 웃기게 하지 말라고.
아, 존나 웃기네.
<laughs> 무기님 못 웃게.
아,
아, 힘들어. <laughs> 뭐 할까? <laughs> 아, 루시오 재밌다.
아, 너무 웃겨.
아뼈!
또 웃는 중.
참.
아, 개웃긴다. 엉망진창으로 하는 것.
겐지 나이스.
엉망진창이라도 재밌어.
쟤 한조 또 있다. 아무도 화물 안 밈.
아,
밀어봐. 시그마 있네.
내가 밀게, 내가 밀게.
수면 없다. 안착 없다.
야야, 리포야. 키네틱 빠졌어, 키네틱 빠졌어. 나이스, 나이스.
오케이.
나 올라간다잉?
나가자, 가자, 가자.
어.
다 핥어, 다 핥어, 다 핥어, 다 핥어.
아나필, 아나필, 아나필.
다 먹어, 다 먹어.
이속 줄게, 이속 줄게, 이속 줄게.
와, 존나 맛있어.
다 먹어, 다 먹어.
이속 줄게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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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야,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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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예.
뒤졌다, 니 딱대, 딱대, 딱대. 이속, 이속 간다, 이속 간다.
야, 바로 땡겨, 바로 땡겨.
나이스.
안돼 새끼, 안돼 새끼, 하나네.
나이스, 가자, 가자,
나이스 필.
나이스, 나이스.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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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어, 다 먹어.
아, 아나까지, 아나, 아나, 개피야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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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야, 나 불알 존나 맞아.
어, 뭐, 불알 맞지 마봐. 맞지 말아봐.
맞을 생각으로 있지만 그걸 맞아요.
불알 맞았어.
나 암살하러 간다. 뭐야, 이거 시그마 모노, 모노, 모노.
와 이런, 와 이런.
정말 1층에 있을걸?
햄찌 살렸어, 햄찌 살렸어, 햄찌 살렸어.
어, 고마워, 고마워.
야, 이거 도대체 뭔 조합으로 지금 미는 거냐? <laughs>
왜 미는 거야?
어, 햄찌야!
나 죽어! 아!
아니야, 미안해. 내가 나갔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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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이거 망치 막을 사람 없는데?
아, 망치 없어요.
어, 잠깐, 우리 하나, 눈앞에서 문 닫혔어. 하나 눈앞에서 문 닫혔어.
와, 씨발.
입구 컷 당했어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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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잠깐만요.
와, 야, 개쎄.
이거 붙었는데 왜?
개 아픈데?
야, 도망가! 도망가!
2층 가자, 2층 가자.
도망가, 도망가.
2층으로 가자.
가자, 같이 가자.
2층으로 가요.
네.
야, 이거
겐자지야! 안 돼, 안 돼, 안 돼, 거기에는.
야따기 필이야, 야따기.
아이고. 아니야, 피해 아닐 거야.
이거 혹시 우리도 야타 돼? 이거 우리도 야타 돼?
야태? 야타? 그럼 메르시 빼고 야타 가능?
야타, 야타. 아니, 뭐, 나중에, 나중에. 저 상관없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나는 야타 자신 없거든.
야,
어, 여기 누구 있다. 둠피.
어머, 둠피다.
우클 빠졌어, 우클 빠졌어.
아이, 병신 새끼. <laughs> 성화 빠진 거 일단 알겠고.
어, 깜짝이야.
둠피 개피! 둠피 치자!
라인 1층이에요.
안 돼.
님들아!
아, 이거 이제 초월 하겠다.
아나 혼잔데. 아, 좆됐다.
내가 못 들어가지고 지금.
나 죽으면 안 돼.
어, 야, 뒤에 둠피가 왜 있어?
뒤에, 뒤에, 뒤에 둠피 왜 저기 있어?
둠피 어디요?
응.
거기?
햄찌랑
아이!
오케이, 오케이.
햄찌랑
햄짜, 내가 도와줄게. 내가 도와줄게.
이거 맞지 마!
개피야, 야, 이씨.
2대1이야! 야, 이 개새끼야!
뒤지. 개새끼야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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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heal pack 먹으러 갔어, heal pack 먹으러 갔어.
Heal pack 먹었어요, heal pack 먹었어.
야, 얘 못 올라가, 못 올라가, 못 올라가!
주먹질!
잡아줘, 제발. 힐도 줘! 나 힐도 줘! 나 힐도 줘!
어, 나 힐했어. 야, 가자, 이제. 진짜, 진짜 가자.
걱정하지 마라. 내가 2층 떨고 올게. 내가 2층 떨고 올게.
야타 같이 물어줄 수 있어요?
네?
아, 나
뭐라고요?
야타 오른쪽 위에.
가능, 나 쌉 가능. 쌉 가능, 쌉 가능. 간다?
가자, 가자.
미친 새끼야!
우리 겐지 전시됐다.
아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야, 야, 야타 혼자, 야타 혼자. 야타 따먹으러 가자,
뒤에, 뒤에 매, 뒤에 매, 뒤에 매.
야타 어디, 야타.
아니, 둠피가 보러 왔군.
메가지, 메가지, 메가지.
따라가, 따라가.
Nice, nice, nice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아, 오지 마, 이
누구 봐요, 누구 봐요?
두 개,
개자식아. 어, 미친.
어, 씨발, 내가 왜 돌진돼요?
어, 미친! 야!
개피야, 개피야, 저거.
달려야 돼, 달려야 돼.
야, 돌 던졌다,
할 수 있어, 할 수 있지, 할 수 있지.
아빠.
안 살았다, 안 살았다.
얘들아, 할 수 있지.
이러면 할만하지!
야, 루슈도 왔어, 루슈도 왔어.
피 죽여, 피 죽여.
오, 미안해. 내가 밀었어. 내가 우클했어. 이거 망치.
이 미친 새끼 아니야, 이거!
아. <laughs>
아이, 저 씨발 새끼 나한테 왜 그랬어?
진짜 마세요.
미안이야.
아니, 나한테는 저래.
또라이야. 나도 뒤집 나도.
아, 한번 해볼게. 근데 이거 힐 너무 딸리거든?
아, 미치겠다.
아, 뭐하지? 바티 해본다.
새끼 아니야, 개새끼야.
살릴 조합이 아닌데.
와, 저거를 살아간다고?
와, 개피.
저거 찐텐.
여기 돌진이 있으면 좀 위험한데. 일로 가야 할까?
이 오른쪽 오는 거 간다. 1배, 1배!
백분 마렵다.
나.
야, 리포야.
들켰다.
야, 이 개새끼야!
야, 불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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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사. 야, 파멸이다, 좀비야. 우리 뒤졌어.
나갈래, 나 나갈래, 야. 얘들아!
전멸의 시체야.
<laughs> 얘들아, 얘들아, 우리 힐러들 미쳤거든? 우리 힐러들.
개새끼야!
내가 맥크리 할게, 내가 맥크리 할게. CC기가 없다.
이거 진짜 못 죽이기만 해.
야, 도도.
이거 못 죽이기만 해.
아, 이거
와, 개피야, 개피야.
왜 이렇게.
어, 안 하래.
아니, 아니, 아니.
아이씨, 계속 맞을래?
이제 정말.
아, 씨발, 이거 들키네?
공격력 올려.
어, 우리 힐 밴이야.
근데, 소리.
CC기 다 뺐어, CC기 다 뺐어.
안 돼, 안 돼!
아, 루시우, 제발 좀 맞아봐.
야, 두피 또 온다, 두피 또 온다, 두피 또 온다.
아, 이거 드래곤 뭐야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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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아! 진짜! 저!
미안해, 미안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깜짝이야.
아,
이렇게 밀고 가지?
어, 나 어쩌지?
아. 저 햄찌한테 궁 한번 줘볼까? 뭐, 씨발로마 왜 쳐다봐, 이 개새끼.
다시 싸움판으로.
아니면 뽕겐 해도 되고.
화물 너무 앞에 있다.
맥크리 떨어졌는데?
어, 그 맥크리 떨어졌는데? 뒤로?
공격!
아, 까비. 와, 진짜 게임들이.
야,
<laughs> 웃겼다. 아니요?
깜짝이야, 씨발.
와!
나이스. 어, 뭐야. 나이스가 아니군.
뭐야?
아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. <laughs> 씨발.
와!
아, 못 살려, 저거?
땡겨야겠다.
여러분 보고 싶어요.
야, 아나는 없거든?
아, 됐다. 야, 이 개!
<laughs> 아이고, 엠지, 어떡해.
아, 이게 오자마자 뭔 난리.
어.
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.
아.
음.
리퍼 궁 좀 쓰지. 어, 이걸 살려? <laughs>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.
다시 비벼봐, 다시 비벼봐. 다시 비벼봐.
안 돼.
야, 영원히 비벼,
<laughs> 못 비벼.
미안해, 미안해.
영원히 비벼!
영원히 비벼, 영원히 비벼.
아, 그.
영원히 비벼서 뭐해.
절대 비벼!
야,
<laughs>
죄송해요, 죄송해요.
커피 뽑은 거 아니야?
분발이, 씨발, 개새.
울 뻔했어.
아, 브리기테라도 할걸.
울 뻔했어.
맥크리 진작에 꺼냈어야 하는데.